이제 저희가 베네치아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짐을 다 챙겼고요. 이제 로마를 떠날 거예요. 딱히 뭔가 로마에서 많이 한 것 같지는 않지만 저희가 빡빡하게 이동해야 되는 일정이라서 빨리빨리 빨리빨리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풍경을 못 보는 거겠죠? 일단 나가야 되겠어요. 안녕 쓰고 는 해서 발음 써주세요. A N 어떻게 써줘? Y E O N G O N G. 이거 진짜 신기해요. 3D예요, 3D. 영상에 안 담기나? 뒤에서 보면 3D인데 이거를 샀습니다. 진짜 트레비 분수 완전 예뻐요. 기차 타러 왔어요.
Milano Porta Garibaldi, Torino Porta Susa.
오, 기차 좋아.
I livelli Executive e Business sono in testa al treno.
오, 기차 개멋있다.
Per agevolare l'accesso al treno invitiamo i viaggiatori a
오,
A prepararsi,
disporsi lungo.
기차 탔어요.
avendo cura di recuperare bagagli ed effetti personali.
짐 보관할 때 너무 힘들었어요.
Vi ringraziamo per aver scelto Italo e ci auguriamo di riavervi presto a bordo.
기차 타고 베네치아로 갑니다.
Prepared.
그러면 베네치아에서 만나는 걸로.
Please do not forget to collect all of your bags.
베네치아 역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숙소로 이동할게요. 와, 여러분, 베네치아 비가 내리고 있어요. <laughs> 아, 멋있다. 대박, 대박 사건. 이거 보세요, 베네치아. 이렇게 도착. 오, 비 많이 오네. 아, 우산을 써야 되는데 손 들 데가 없어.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비가 주룩주룩 내려요. 베니스에서 저희가 묵게 될 방입니다. 뾰로롱, 여기 침대가 있고요. 여기 히터가 있고 조명 이렇게 있고, 여기 거울도 있네. 로마는 없었는데. 그다음 여기 옷장이 있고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제일 멋있는 것은 여기 커튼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로 창문 밖에 운하가 있어요. 대박이죠? 완전 멋있어요. 여기 소파랑 거실이 있어요. 여기도 크게 있고, 그리고 이렇게 있지? 여기 나오면 여기는 여기는 주방이래요. 세탁, out of order네. 여기 가스. 그 다음에 여기 냉장고. 저희는 여기서 맨 윗칸을 쓰면 된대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실. 대박. 수압이 제발 셌으면 좋겠네요. 로마 수압이 너무 약해가지고. 이렇게 샤워실, 세면대까지. 예뻐요. 완전 예쁘다. 완전 좋네요, 여기. 외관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문, 이 집이었어. 잘 기억해야 돼요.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저희 여기서 먹을 거예요. Trattoria Alla Ferrata. 여기서 점심을 먹겠습니다. 이제 성공필이에요, 이번엔. Seafood 파스타 and 이거 맛있겠죠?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막.
짠. 그래. 이거라고. 진짜 맛있다. 이래야지.
이거 무슨 고기야?
음?
무슨 고기야?
소고기. 짠.
Finish?
고기가 너무 맛있다.
고기는 배신하지 않아.
어?
고기는 배신하지 않아.
맛있어. Perfect. Good. Happy. 보세요. 저희 다 박살냈잖아요. 진짜 이탈리아 와서 처음으로 음식 성공. 잘 먹었습니다. 밥을 먹고 나왔더니 화창해졌습니다. 예쁘네요. 역시 베니스는 맑아야 돼요. 아, 예쁘다. 저희는 집으로 가서 돈을 찾아가야 돼요. 집으로 가겠습니다. 다시. 돈은 다 챙겼고 이제 밖으로 나가서 롤링 베니스를 사서 산 조르조 마조레 성당? 거기 위에 있는 종탑에 올라가가지고 베네치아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가서 이제 베네치아의 전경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미쳤어요. 아, 좋네. 와, 이 내리쬐는 햇빛까지도 아, 좋네입니다. 와, 이거 진짜 아, 와, 와, 진짜 존나 예쁘다 진짜. 저희 롤링 베니스 사러 여기서 롤링 베니스를 살 거예요. 사볼게요.
You pay €28 per person, in total 56.
저희는 산 마르조? 아무튼 산 조르조 마르조? 아무튼 그 성당을 가기 위해서 여기 비선착장에서 바포레토를 타겠습니다. 이거 롤링 베니스 이렇게 생긴 거를 가지고 3일 동안 탈 수 있어요. 자유롭게. 만 29세인가 만 30세까지 살 수 있습니다. 6분 남았음. 여기를 가로질러 한 40분 타야 된대요. 도착한 이거를 탈 거예요. 여기. 지금 배를 타고 저희가 산 마르조 거기를 가야 되는데 잘못 타서 <laughs> 리알토 다리를 가고 있어요. 비둘기를 조련하고 있어요. 대박 신기해. 비둘기랑 노래. 화창해졌어요, 여러분. 날씨 짱 좋아졌어요. 와, 신난다. 아, 베네치아 진짜 좋네. 와, 할아버지 진짜 짱이야.